우리나라가 코로나에 대해서 투명한 행정과 또 철저한 방역 체계로 세계로부터 높이 평가받고 있는데 오늘 우리 국회가 코로나로 인해서 어려운 나라 경제와 민생을 살리기 위해서 긴급 재난을 투입하고 또 그것을 받은 일부 계층들은 기부를 함으로 해서 선순환에 동참하고 어려운 이웃들에게 함께 동참하는 이런 역사적인 시간을 우리 국회 행정안전위원회에서 했다는 것은 대단히 이날이 기억되고 세계가 또 높이 평가할 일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여러분께서 우리 위원님들 여러분 정말 수고하셨습니다. 20대 국회 마지막에 이렇게 좋은 훌륭한 일을 해주신 데서 위원장으로서 위원님 여러분들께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그러면 이것으로 오늘 회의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위원님 여러분 수고 많으셨습니다. 행정안전부 장관님과 경찰청장님 비롯한 관계관 여러분과 수석 전문위원님을 비롯한 국회 직원 여러분 모두 수고 많으셨습니다. 오늘 회의에 끝까지 자리를 지켜주신 이채익 의원님, 홍익표 의원님, 김영우 의원님, 권미혁 의원님, 박안수 의원님, 김민기 의원님, 윤재옥 의원님, 김병관 의원님, 이진복 의원님, 김용호 의원님, 정인아 의원님, 소병훈 의원님, 표창원 의원님께 특별히 각별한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산회를 선포합니다.